어느새 몸보다 마음이 더 급한 12월 중순입니다. 힘차게 달려온 한 해를 믿음 안에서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회개할 건 회개하는 주향가족 되시기를 바라며 2024년 12월 셋째 주 주향 영상 광고 박호정 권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마지막 선교회 모임의 날입니다. 모임 장소는 주보를 참조하시고 점심 식사 후 선교회로 모여주세요. 2025년에는 교회 행사를 이끌어갈 선교회, 각 선교회 회장님들을 소개합니다.
일남선교회 회장 이석경 권사입니다.
일여선교회 회장 임경수 권사입니다.
이남 선교회장 박호정 권사입니다.
이여선교회 회장 현성분 권사입니다.
선교회 총회장 삼남선교회 회장 조갑순 장로입니다.
삼녀선교회 회장 최세영 집사입니다.
사남선교회 회장 이세복 집사입니다.
사여선교 회장 전은영 권사입니다.
오남선교회 회장 전상엽 집사입니다.
오여선교회 회장 김보영 집사입니다.
육녀 여선교 회장 심혜수 집사입니다.
7여성교 회장 장현미 권사입니다.
8여성교회 회장 송희 집사입니다.
구여선교회 회장 민지선 집사입니다.
10여성교회 회장 정재 성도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17차 40일 응답 기도회 8주차입니다. 이제 5번의 집회가 남았다고 생각하니 너무 아쉽습니다. 성령의 바람과 함께 응답의 아름다운 추수를 거둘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주향가족 됩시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시온성가대에서 준비한 성탄 칸타타는 22일 오후 2시, 교육부와 선교회에서 준비한 백성들의 축제는 24일 오후 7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모두 오셔서 축하 찬양의 감동과 축제를 함께 누립시다. 연말연시 예배와 행사 안내는 주보를 참고하세요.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서로가 서로를 믿음으로 끌어주고 밀어주고, 이번 주에는 한 해 동안 수고하고 나를 믿음으로 이끌어준 고마운 분들께 감사의 마음 담아 문자 한 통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8주차 화이팅!
8주차 화이팅!
8주차 화이팅!
성령 충만하여 나의 원함이 아닌 하나님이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곳으로 가서 사람을 살리는 빛나고 멋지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모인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